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다 함께 찬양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우주와 함께 살면서 하소서. 아멘.
저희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 우리 한 절씩 보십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아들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부하보다 더 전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 피 뿌리는 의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함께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모세 부모가 나오고 그리고 출애굽 또 어, 모세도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유월절 절기, 홍해 건넘, 그리고 가나안 땅 정탐, 그리고 가나안 땅 정복, 한 일곱 가지가 지금 나오는데 이 일곱 가지의 중심에 뭐가 있는가? 믿음이란 단어가 있어요. 믿음. 그것을 오늘 본문을 말씀하는데 먼저 이십삼 절에서는 그 모세의 부모를 통하여서 믿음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믿음은 대세를 거스리는 용기다.
믿음은 대세를 거스리는 용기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애굽 제국은 히브리 노예를 인종 청소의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모세 부모는 자기 아이를 하나님 주신 가장 귀한 선물로 여겼다는 거죠. 바로의 명령 그리고 그 질서를 거스리면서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겼던 모세 부모의 믿음은 이스라엘을 구원한 모세라는 실상, 실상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믿음장이 들어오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라 그랬어요. 모세의 부모의 믿음은 모세라는 실상을 가져오게 만들었다는 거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에서 두 문이 있다 그랬어요. 넓은 문이 있고 좁은 문이 있다 그랬습니다. 멸망의 문이 있고 그리고 생명의 문이 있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멸망의 문은 첫 번째는 넓다 그랬습니다. 찾는 사람도 많대요. 이 대세 아니겠습니까? 대세. 근데 그 문을 따라서 들어가 보니까 어떤 세계입니까? 멸망의 세계가 나오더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좁은 문이 있습니다. 이 문이 굉장히 좁아요. 그 다음에 그 문을 향해 가는 그 길은 협착합니다. 정신 안 차리면은 그냥 굴러 떨어집니다. 근데 아주 어렵게 어렵게 힘들게 힘들게 그 길을 따라가서 나중에 보니까 그 길이 생명의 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그 모세의 부모의 이 믿음의 삶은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은 십자가 삶인 거죠. 아픔이 있잖아요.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세의 부모를 통해서 깨달아야 될 교훈은 이거라는 거죠. 십자가 길을 저버리고 세상 사람들이 대세라고 하는, 대세라고 하는 그 길에 내가 따르기 위해서 줄을 서 있는 건 아닌가. 이 교훈을 먼저 우리에게 던져준다는 거죠. 그 예수님은 언제나 버림받은 이 소수의 사람들, 대세가 아닌 버림받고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거기에 예수님은 관심을 가지셨다는 거죠. 그게 십자가 길이고, 그리고 모세의 부모가 그 길을 선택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말씀하는 것은 세상의 대세를 거스릴 줄 아는 용기, 그것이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는 모세가 나옵니다. 이 모세. 이 모세를 통해서 믿음을 말씀하면서, 여러분, 아, 좀 이거 하나 봐야 되겠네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오늘부터 봤는데 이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삼 절. 첫 단어가 믿음이죠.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이십사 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그 다음에 이십칠 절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이십팔 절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했으니. 이십구 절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삼십 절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이루고 도니. 믿음으로 기생나와. 전부 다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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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계속 믿음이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믿음을 정의하면서 두 번째로 지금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에서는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는 믿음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가, 이 내용입니다. 대세를 거스를 수 있는 용기, 그것이 믿음이었다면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는 믿음은 죄악이 주는 즐거움의 반대편에 있는 고난을 선택할 수 있는 의지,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세상에 분명히 즐거움이 있거든요. 우리 가운데 그런 분 안 계시겠지만은 세상 친구 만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어떤 즐거움을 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아예 그 공동체 안에 있는 그 지체들과 사귀는 거지, 공동체 밖에 나가면은 즐거움은 있어요. 있는데 마지막은 허무해요. 아, 이게 아닌데. 이게 뭐냐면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성령의 그 역사하심이라는 거죠. 근데 분명히 세상에 드는 즐거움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즐거움을 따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세상이 주는 그 즐거움, 이 반대편에, 이것의 반대편에 뭐가 있냐면 고난이 있다는 거죠. 고난을 선택할 수 있는 의지, 이것이 뭐죠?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모세는 애굽 왕자입니다. 왕자는 누리고 싶은 것은 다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있는 자지요.
근데 세상의 영화, 부귀, 낙을 다 버리고 노예로 학대받는 자기 백성과 사귀는, 사귀는 그 믿음의 삶을 모세가 선택했다는 거죠. 이건 대단한 믿음이죠. 물론 하나님이 그 마음에 은혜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만은, 그러나 모세 그렇게 선택했다는 거죠. 근데 이 모세가 사실 자처한 거죠. 자처한 수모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참으실 부끄러움을 지금 예표로 보여주는 거죠. 그림자로 보여주는 거죠. 자, 모세가 그 실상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실 그 부끄러움을 모세가 먼저 선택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실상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사역을 완성하고 난 이후에 그렇게 살았던 그 사람 모세에게 뭘 주는 겁니까? 상을 주시는 거죠. 오늘 여기에 이십육 절 말씀에서 왜 그랬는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유가 나오죠. 상 주심을 바라봤다. 모세는 상을 바라본 사람이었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세상 영화 다 버리고 그리고 모든 걸 선택하지 아니하고 이쪽에 있는 이 고난을 선택했을 때에 그날에 내게 주실 상이 있다. 이거 바라보았다는 거죠. 누가요? 모세가. 자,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믿음의 삶, 의지, 이게 내게 있는가? 이거 두 번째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거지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요. 이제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시면은 그게 뭐가 나오는 게 유월절이 나옵니다. 유월절. 그리고 어, 이스라엘의 에, 출애굽과 유월절, 이 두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정의하는 믿음은 어떤 것인가 하면요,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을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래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을 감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왕의 분노보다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는 출애굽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애굽의 장자에게 심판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했기에 장자의 죽음을 면하는 방법으로 주신 유월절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해, 정하였고 순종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만큼이나 영적인 긴장, 영적인 긴장 우리 신앙에 필요하다. 이것을 바로 모세의 출애굽 그리고 유월절 절기 예식을 정함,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이 내용에서는 이제 오늘 이 본문 이십삼 절부터 본문의 내용까지를 마무리하면서 믿음의 삶을 이렇게 말합니다. 자, 믿음을 이제 정의했단 말이에요. 모세의 부모, 또 모세, 그리고 출애굽, 그리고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믿음을 정의했는데, 이 이렇게 믿음에 정의된 이 삶, 삶은 한마디로요, 어리석다는 거죠. 믿음의 삶은 어리석다는 겁니다. 누가 보기에? 세상이 보기에 어리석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홍해 한가운데를 향해서 행진하는 것, 그러니까 물속을 향해서 행진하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모세야, 너 왜 그렇게 기도만 하고 서 있느냐? 바닷속을 들어가라. 이 믿음이라는 거죠. 여리고성은 뭐죠? 하루에 한 바퀴를 돌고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소리치면 그 성이 무너진다. 이게 믿음이래요. 이렇게 행한 것이 믿음을 행한 것이래요. 그러니까 참 황당해 보이기도 하고 어리석어 보이잖아요. 세상 사람 보기에. 어떻게 세워진 여리고성인데 소리치면 무너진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이렇게 여러분 그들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뭔가 하니까 그 믿음으로 홍해가 갈라졌다는 거죠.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여리고성의 기생이 이스라엘 왕가에 들어오게 되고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모세 부모도 보고 모세도 보고 또 출애굽하는 것, 또 유월절 절기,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필요할까요? 우직한 믿음. 우직한 믿음. 좀 어, 바보스러운 믿음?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모세 같은 경우에 모세의 친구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너 왜 그렇게 애굽에 너 왕자의 자리를 버리고 그 누릴 수 있는 낙을 다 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선택하니? 모세 뭐랬습니까? 나 상주심 바라봐. 나 고난이 더 좋아.
어리석은 믿음, 우직한 믿음, 어떤 면에 황당해 보이는 믿음, 누가 보기에, 세상 사람 보기에. 그러나 그 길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믿음의 선진들의 이 믿음이 바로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기도하실 때 첫 번째, 이제 금, 토요일 주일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여름 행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변하게 하시고 예수님 만나게 하시고 모든 부서가 안전하게 모든 행사가 진행되어지게 하시고 수고하는 교사들과 교역자들, 후장집사님들을 주께서 붙잡아 달라고 여러분 이 시간 첫 번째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하실 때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이 믿음, 모세의 부모의 믿음, 모세의 믿음, 그리고 출애굽하고 홍해바다 들어가는 믿음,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이 믿음이 오늘 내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통성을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 도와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원합니다. 모세 부모를 살펴보았습니다. 모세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출애굽하는 믿음을 보았습니다. 홍해바다를 가르는 믿음을 보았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믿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모두에게 이런 아름다운 믿음을 주심으로 인하여 전능하신 우리 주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믿음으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바라보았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세는 실상을 주었다고 말씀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이 주는 잠시 잠깐의 쾌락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 버려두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정말 아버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 탁월한 선택 우리에게도 있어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기도드리고 소망합니다. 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인도하시고 주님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 그리고 수련회가 하나님 아버지 이제 시작됩니다. 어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아버지 하나님 토요일날 주일날 유아부 유치부 하나님 앞으로 또한 유년부 초등부 또 중고등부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청년부 모든 아버지 하나님 여름 사역을 주님 붙잡아 주시되 하나님 큰 은혜를 받게 하시고 예수님 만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십 대에 이십 대에 예수님을 만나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주시옵시고 아버지 수고하시는 교사들과 우리 아버지 부장집사님들과 특별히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모든 교역자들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옵소서. 말씀을 잘 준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어린이 말씀을 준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큰 은혜를 끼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조그마한 안전사고 생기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전하게 모든 일이 진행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것을 주장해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원합니다. 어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고마우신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 능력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이 새벽에도 정말 아버지 이들의 믿음을 아버지 바라봅니다. 아버지 정말 얼마나 자기와 싸웠으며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 순간순간 결단했으며 생명을 내놓기까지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되는 그와 같은 아버지 하나님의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세상을 붙잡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상주신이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이 의지했습니다. 아버지 이 놀라운 믿음, 아버지 그들은 구약 백성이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옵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감사합니다. 주님이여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함께 주시옵시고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아버지 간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몰라 맡깁니다. 우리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한 은사를 풍족하게 공급해 주시옵시고 이곳에서 주의 거룩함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예수님 만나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 앞에 믿음을 달려나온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합당한 은혜와 선물을 풍족하게 내리워 주시옵소서.